어, 저는 문화특화지역 조성사업 저희 도봉구가 어, 이천십팔 년도에 받아서 이천십구 년도부터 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그 사업을 하고 있는 곳의 사무국장 김대선입니다. 근데 저희가 어, 문화특화지역 조성 사업을 하면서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은 주민 주도의 어, 지역사회 공동체 어, 발전을 위해서 저희가 어, 우선은 주민의 등장과 발굴에 힘을 썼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등장과 발굴한 주민들이 교육을 통해서 성장, 발전, 양성될 수 있는 과정을 거쳤고요. 그렇게 또 성장, 발전, 양성된 주민분들이 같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문화 담론장, 문화 네트워크를 확장시키는 활동을 지금껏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문화특화지역 조성 사업을 수행하면서 어, 창동역 광장, 고가 하부 광장에 어, 지금 제가 여기 있는 곳, 공간이 문화실험실이라고 하는 공간입니다. 문화실험실이라는 공간은 어, 저쪽에 꽃담과 지금 제가 앉아있는 밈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두 개 동입니다. 두 개 동인데 문화실험실이라는 이름에 맞게 이러한 교육, 홍보, 공연, 전시회 활동이 어, 실험이라는 아주 접근하기 쉬운 방법으로 이 공간에서 어, 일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문화도시 도봉이 추구하는 방향은 아주 명료합니다. 아, 저희가 문체부에서 문화도시의 비전으로 제시된 것이 있는데요. 어, 문화를 통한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이고요. 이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 주민이 중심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주인공이 돼야 되는 것이고요. 이것이 이제 지역 주도의 공동체 활성화로 나타나는 것이고요. 주민이 주도하고 주인공이 되고 또 지역의 고유한 문화 가치를 끌어내는 한편 어, 문화 가진 창의성을 살려서 새로운 문화를 만드는 것도 어, 그 하나의 방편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덧붙이자면 저희 지금 이 지역이 국토부 도시재생 사업과 문체부 문화특화지역 조성 사업의 중심지거든요. 같이 모이는 지역인데 어, 이런 경우에는 음, 문화적 도시재생을 어, 어떤 지역 혁신의 어, 하나의 도구로 삼을 수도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문화로 지속 가능한 지역 발전을 이뤄내려면 결국 어, 각자의 삶이 문화가 되고 일상이 예술이 되는 경험을 각자의 현실에서 만들어내는 것이 곧 어, 우리 도봉구가 문화도시로 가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